이번에는 문제가 뭐냐면, 자, 매개 변수를 쓰지 말라고 합니다. 이거. 지금 방금 했던 문제에서 조건이 하나 더 붙은 거예요. 일단은 보면은 공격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공격. 네, 전 공격을 만들어 주겠습니다. 공격 만들고 방금처럼 A 무기 점 작동 이라고 하고, 그리고 void 작동. 그래서 현이가 활로 공격합니다. 여기가 아니죠? 일단 이렇게 할까요? 이렇게 해놓고 칼 얘는 없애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렇게 하면은 뭐 문제 없이 잘 작동은 하죠. 이렇게 뭐 방금 했던 거랑 비슷하게 칼을 쥐어주면 칼로 공격을 하고요. 활을 쥐어주면 활로 공격을 합니다. 근데 지금 전사는요, 자기가 작동하는 게 칼인지 활인지 모릅니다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칼이 아니고 뭐 칼이나 활 이런 것도 있죠. 얘네는 전사랑 엄청 멀어요. 그러니까 활 객체랑 전사 객체는 엄청 멀리 있습니다. 멀리 있어요. 객체는 따로따로 생기니까. 근데 활은 지금 A 무기라는 변수에 리모컨을 넣었죠. 그래서 얘는 원격 조종이라서 버튼을 누르기는 하는데 그 신호가 활로 가는지 칼로 가는지는 모릅니다. 자, 여러분 우리 그거 기억나시나요? 잠깐, 잠깐 그려보면은 우리 힙하고 스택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? 잠깐 했었죠? 여기는 스택이고 변수가 생기는 지역이고요. 여기는 힙이라고 해서 객체가 생기는 지역입니다. 객체. 근데 지금 보면은 전사 객체랑 뭐 칼, 활 객체가 이런 식으로 있고요. 지금 뭐 나이, 뭐 그리고 무기 있었죠? 무기. 얘네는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고요. 이렇게. 또 뭐 이렇게 연결이 됐겠죠. 대충 그리자면 대충.
자, 그래서 이 전사 입장에서는요, 그냥 버튼만 누르는 거지 이 A 무기가 활을 누르는지 칼을 누르는지는 모릅니다. 전사 입장에서는 그냥 단지 리모컨 하나만 눌렀는데, 이 리모컨 눌렀는데 이제 칼이랑 활이랑 어떤 게 연결되는지 모르는 거죠. 실제로는 엄청 멀기 때문에. 그래서 약간 이런 것도 알고 계셔야 되고요. 자, 그러면요, 지금 제가 지금 전사인데 이 무기 버튼 눌렸습니다. 그 끝에는 칼이 있는지 활이 있는지 몰라요. 제가 전사라고 쳤을 때. 자, 그런다고 했을 때 이 코드는 좋은 걸까요? 나쁜 걸까요? 전사 입장에서 내가 칼로 공격을 해야 되는지 칼로 공격을 해야 되는지 모를 때 그 경우는 과연 좋은 걸까요? 나쁜 걸까요? 전사는 단지 그냥 딱 얘랑 얘를 통해서 또 이 버튼을 눌렀을 뿐입니다. 전사는 지금 뭐가 연결되는지 몰라요. 자, 이랬을 때 이런 경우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. 내가 누르는 이 버튼의 끝이 어딘지 모르는 거는 되게 좋은 겁니다. 사실 몰라도 클릭만 하면은 현재 무기가 칼에 연결됐는지 활에 연결됐는지 전사가 몰라도 돼요. 그거는. 왜 그런지는 한번 여러분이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. 이거는 구조 자체가 지금 엄청 좋은 구조입니다. 전사가 지금 그거를 굳이 신경을 안 써도 된다는 거죠. 그냥 누르기만 하면 돼요. 누르기만. 연결만 잘 시켜 놓으면 이렇게 상관없다는 거죠. 뭐 이거는 나중에 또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이거는 뭐 하는 거냐면요. 똑같은 버튼을 누르고 있죠. 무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똑같은 버튼이잖아요. 얘나 얘나. 이 끝에 뭐가 있는지는 그때 가서 정하는 거예요. 그때 가서. 자, 지금 설계도상 버튼 작동이 아니고, 버튼 작동 안에 이 이름이 카니라고 돼 있는데 이거를 저는 이렇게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요. 자, 그렇다면 지금 이 공격자명은 대체 어디서 받아야 될까요? 우리가 원래는 어떻게 했냐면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이름 넘겨주고 이런 식으로 넘겨줬습니다. 여기서 받고 이 공격자명 여기서 쓰는 거죠. 어차피 여기도 이렇게 돼 있을 테니까 이런 식으로요. 그래서 지금 여기서 뭘 넘겨줬냐면 지금 현재 저장되어 있는 객체의 이름, 여기서 이름을 넘겨주면은 밑에서 공격자명을 받죠. 얘는 매개 변수가 아니라, 아니, 이 인자가 아니라 매개 변수로서 인자 넘겨줬으니까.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이름을요, 뭐 이렇게 바꿔볼게요. 바꿔도 잘 나오겠죠. 바뀐 이름으로. 그래서 원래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이제는 매개 변수를 쓰지 말라고 합니다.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지금 인자로 이렇게 못 넘겨주고요. 이렇게 못 받습니다. 못 받아요, 얘네들을. 그럼 얘는 공격자명을 대체 어디서 받아야 될까요? 자, 여기서 이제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. 자, 이게 잘 이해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잠깐 적어보면, 자, A 전사점 공격 철수 뭐 창. 자, 원래 매개 변수는 매개 변수로 하면요, 이렇게 했을 텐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A 전사 점 이름은 철수고 A 전사 점 무기는 창이다. 그리고 여기서 A 전사 공격.
한 거죠. 매개 변수를 지금 못 넘겨준다고 하니까 이렇게 한 것 뿐이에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여기서 공격을 몇 번을 하던 다 철수랑 창만 나오겠죠. 위에서는 인자가 넘어가서 알아서 처리했겠지만 여기는 뭐다? 그냥 무기에다가 이런 이름하고 뭐 무기 이름하고 이런 걸 세팅만 해놓으면 되는 거예요. 똑같은 거죠, 사실. 여기다 저는 공격자명이라고 해볼게요. 이런 식으로. 지금 여기서도 이렇게 넘어가고 있잖아요. 보면은 비슷합니다. 이렇게. 그냥 받아온 거를 다시 여기다 넣어준 것 뿐이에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여기에다 변수를 만들면요. 어차피 어디로 흘러가죠? 상속되는 칼이랑 활 안에도 생기겠죠. 왜냐? 어차피 상속을 해줬으니까. 부모 있는 건 자동으로 다 복사가 된다고 했었잖아요. 그러면 이 매개 변수와 인자 굳이 없어도 작동을 잘 하겠죠. 이렇게. 그래서 공격자명은 지금 전사 안에 저장되어 있는 이 이름 있죠? 이 이름으로 가져옵니다. 그리고 무기에서 이제 뭐 이 변수를 여기 자체에다 만들어 놓으면 칼에도 생기고 활에도 생길 거니까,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이렇게 있는 거죠. 우리 눈에 안 보이겠지만 똑같습니다. 이렇게 있는 거랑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카니로 하던 아니면 뭐 이름을 철수로 하던 잘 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상속을 받았으니까. 그래서 가장 먼저 이런 세팅을 해 놓은 다음에 받아오고 또 받아오는 그런 방식을 쓴 거죠. 무기 자체한테 저장을 하는 그런 방식이요. 이렇게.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매개 변수랑 인자 안 쓰고 따로 저장을 해서 하는 방식도 있습니다. 이렇게 세팅을 먼저 해놓은 다음에 쓰면 돼요. 그럼 공격자명은 무기에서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걸 가져다가 쓰면 되겠죠. 이름 받아왔으니까 어차피.